네, 안녕하세요. 사월 일일 라쿤주식TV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덧 사월이 시작이 됐는데요. 어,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어, 제가 저희 채널이 너무 제 종목에 대해서 뭐 매매했던 것만 보여주다 보니까 조금 뭐 구독자분들께서는 조금 도움이 덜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조금 제가 문득 들었고, 그래서 이것보다는 어, 아무래도 조금 제가 뭐 관심 있게 가지고 있는 종목을 소개를 한다든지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종목을 좀 더 분석하는 게 그래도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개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 개편 사항에 대해서는 오늘 방송에 설명을 뭐 드리면서 계속 곁들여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뭐 다들 아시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뭐 그런 시황에 관련해서는 뭐 짧, 짧게만 그냥 뭐 아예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짧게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뭐 하나를 하더라도 한 종목을 하더라도 그냥 그 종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제가 왜 매매했는지에 대해서 그거, 그것을 좀 더 좀 집중해서 설명을 포커스를 두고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되어서 그렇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저의 뭐 매일 그런 실현 손익도 공개는 계속 할 생각입니다. 네, 그게 저는 좀 차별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냥 뭐 일반 다른 뭐 대부분의 그런 아닌 분들도 있지만 뭐 이렇게 자기 실현 손익을 공개하는 경우가 사실 거의 없다고 보거든요. 뭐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거의 뭐 대부분 채널에 가보면 뭐 그냥 차트나 설명하고 뭐 그런 분들이 많은데, 저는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일단 그 점은 계속 빠지지 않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그래도 네, 어제 미국 나스닥이 좀 상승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뭐 그런 영향도 있을 거고, 오늘 지수는 그래도 사월에도 시작인 만큼 기분 좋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한 채 마감을 했고요. 오늘 뭐 장 초반에도 뭐 괜찮은 흐름이었고, 뭐 중간에 살짝 빠졌지만 뭐 괜찮게 마무리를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계속 상승으로 해서 일 퍼센트 정도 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 거래소 같은 경우는 오늘 외국인 한 오랜만에 한 오천억 정도 오늘 좀 많이 매수를 한 것 같고, 네, 요 근래에 들어서는 외국인들이 오늘 수급이 좀 꽤 들어왔네요. 그리고 네, 코스닥도 오늘 외국인 기관 들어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렇게 요 정도가 딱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현손익 같은 경우는 오늘 저 같은 경우는 삼만 오천 원 정도 실현손익을 봤습니다. 어제 이제 매수한 솔로임, 솔루엠에서 오늘 좀 튀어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솔루엠 장 초반에는 오늘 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구간마다 오늘 정리를 했고요. 네, 오늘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 이만 육천삼백오십 원에 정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또 요 부근에 이만 오천삼백오십 원 다시 좀 담았습니다. 저는 뭐 사실 솔루엠이 계속 우상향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의 생각이 물론 틀릴 수도 있지만 뭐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다시 갈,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실적도 문제가 없고 이에스엘에 대한 기대감이 높기 때문에 저는 솔루엠이 밀리면 다시 담고 오르면 다시 파는 그런 패턴으로 갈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요 정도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일단 신규 관심주라든지 신규 매수주가 제가 케어랩스라는 종목을 오늘 매수를 했는데, 요 종목이 이제 요즘 핫한 라온시큐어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이제 백신 여권 관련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두 번 나눠서 매수를 했는데 오늘 좀 아쉽게 장 마감에는 좀 빠졌습니다. 근데 어, 오늘 장 초반에 사실 제가 좀 살려다가 너무 갭 띄우고 시작하길래 사실 사지는 못했고 만 오백오십 원에 걸어놨는데 사실 뭐 만 칠백 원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뭐 사지는 못했지만 요 내려올 때 팔백오십 원 또, 또 오백오십 원, 어, 요때는 아닌 것 같고 한 요때 또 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일단 매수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백신 여건이 뭐냐면, 음, 이제 뭐, 뭐 지시백까지 보게 되면 이제 뭐 백신 접종 사실을 증명할 경우 국가 간 이동을 자유롭게 하-, 허용하는 시스템을 지칭한다. 그래서 이제 뭐 국제여행을 허용하는 제도이다. 지금 사실 뭐 코로나 때문에 거의 여행길이 막혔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 게 너무 장기화되다 보니까 이제 뭐 사실 그런 뭐 여행 사업이라든지 뭐 많은 국가들이 사실 뭐 관광객들이라든지 그런 걸로 수입이 많은 나라들도 있을 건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뭐 거의 모든 나라가 그럴 건데, 그런 거에 대해서 수입도 없을 거고, 그리고 너무 네, 오래된 그런 기간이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는 사실 뭐 작년부터 나왔던 걸로 저도 생각이 되는데, 이게 어제 왜 이게 이슈가 되었냐면, 어제 이제 어, 에스케이티가 이제 백신 여권 만든다, 뭐 칠월 발급 예정이라는 요런 어제 기사가 떴고요. 그래서 이제 뭐 정부가 뭐 추진한다, 뭐 그런 이슈가 떴기 때문에 굉장히 어제 시간에 어제 라온시큐어라든지 상한가 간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거의. 그래서 라온시큐어도 그렇고 제가 매매한 네, 케어랩스도 어제 한 오 퍼센트 이상 상승으로 시간에 기록을 하였고, 그래서 요런 이슈가 어제 있었기 때문에 시간에도 올랐고 오늘 장 초반에도 굉장히 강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라온시큐어가 대장인 이유는 뭐냐면, 읽어보게 되면 이제 어, 에스케이텔레콤 컨소시엄 디와이, 디아이디 연합이 이제 같은 계열사인 에스케이씨엔씨가 참여한 이제 람다 이오유 컨소시엄을 제치고 수주를 했다. 근데 디아이디 연합에서 이제 라온시큐어도 있고 이런 업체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 라온시큐어가 대장이 된 것 같고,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 케어랩스를 매매한 이유, 매수한 이유는 이제 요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같은 관련주로 묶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이달 개통한다, 사월달에 뭐 개통한다, 뭐 인증앱 요런 기사도 있었고, 네. 그래서 요즘 굉장히 핫한 섹터라고 보고, 이제 케어랩스 홈페이지도 들어가면 이제 뭐 굿닥이라는 이 업체도 있거든요. 좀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이 굿닥이라는 업체는 이제 뭐 플랫폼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플랫폼 사업이 뭐냐면 이제 소위 뭐 배달의 민족이라든지 요기요 뭐 그런 뭐 앱이라고 보시면 되죠. 뭐 쉽게 얘기하면 그런 앱을 네, 뭐 개발하고 하는 그런 회사인데, 요 회사에 대해서 또 실적도 보게 되면 실적이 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재무를 또 보게 되면 일단은 뭐 작년 실적 같은 경우는 칠백육십육억을 기록을 했는데, 뭐 전년 대비해서도 뭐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였고, 뭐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뭐 작년 대비해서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네, 올랐고, 올해 같은 경우는 더 좋습니다. 뭐 올해 예상치는 구백사십일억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구십구억이고, 그리고 이제 뭐 안정성 같은 경우도 부채 비율 굉장히 낮거든요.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유동 비율은 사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그리고 뭐 퍼는 조금 높긴 한데, 일단 뭐 시총이 천팔백억인 걸로 봐서는 지금 뭐 작년 대비해서는 육십억이니까 퍼가 삼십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피비알도 뭐 이가 안 되고, 그래서 굉장히 뭐 회사 자체는 탄탄하다고 보시면 되고, 차트로만 봐도 케어랩스는 네, 계속 횡보를 했죠. 횡보를 하고 요때 이제 뭐 이슈로 해서 계속 올랐다가 네, 뭐 한번 조정이 있어서 만 원까지 빠졌다가 다시 들어올리는 추세인데, 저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요 네 가지 종목 중에서 이제 라온시큐어가 대장인데, 라온시큐어는 사실상은 갭 뛰고 시작했기 때문에 뭐 자리 자체가 사실 좀 부담 가는 자리라고 보거든요. 물론 뭐 대장이기 때문에 더 갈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제 스타일상 이쯤에 매수를 했으면 모르, 모르겠지만 이렇게 갭 띄우고 가는 거는 사실 좀 리스크가 크다고 보기 때문에 잘 가진, 잘 따라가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크래프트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이건 윤석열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 전부터도 계속 올랐기 때문에 이걸 또 따라가기도 쉽지 않을 것 같고, 드림 시큐리티는 예전에 이제 뭐 카벤 관련주로 좀 매수한 적이 있었는데, 매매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것도 사실 조금 뭐 그렇게까지 좋은 자리는 아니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네, 거의 뭐 저항대가 요즘에 계속, 요즘에 계속 있기 때문에 한 사천오백 원이 저항대이기 때문에 저는 차라, 차라리 그럴 바에는 케어랩스가 그래도 최소한 만 이천 원까지는 뭐 먹을 자리는 좀 있지 않나, 네, 하는 생각에 매수를 했고, 조금씩 모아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더 빠지면 조금 더 모아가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너무 성급하게 많이 들어가기보다는 어차피 이 백신 여건이라는 이제 요런 테마가 아니더라도 실적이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이 회사가 갑자기 뭐 급락하거나 이럴 가능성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뭐 상승폭도 적긴 했지만 오늘 뭐 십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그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까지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뭐 그거에 비해서는 어떻게 보면 low risk low return이겠지만, 저는 그래도 그런 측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뭐 라온시큐어 잘못 따라갔다가 뭐 물리, 물려서 손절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케어랩스를 조금씩 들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네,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매수를 하게 되었고, 일단 뭐 목표가는 뭐 사실 네, 만 천 원 후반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지지도 요쯤에는 만 원 위에서는 계속 놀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 안에서는 조금 이제 내일도 만약에 눌린다면 더 추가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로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오늘 요렇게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판단하기에는 괜찮은 회사라고 생각이 되어서 요런, 요런 이유로 이제 저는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제 계좌 같은 경우는 이제 일곱 종목으로 늘어났는데 어, 다 <laughs> 파란불이다 보니까 좀 민망한데, 오늘 뭐 솔루엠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오늘 좀 올랐을 때는 다시 양봉을 기록하다가 다시 오늘 빠지는 바람에 다시 음봉이긴 한데, 일단은 뭐 이렇게 조금씩은 평가손익도 지금 마이너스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이런 위기가 있지만 그래도 이 위기를 잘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라쿤 주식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뭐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